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어, 그 결자 해지, 어, 뭐 이 사전적인 의미는 자기가 저지른 일은 자기가 해결해야 된다, 뭐 이런 뜻이랍니다. 어, 요 최근에 뭐 결자 해지를 정치적인 명분으로 삼으신 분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짚어보고 뭘 또 자기가 저질렀는지 또 뭘 해결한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아까 화두가 뭐, 뭐 뭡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결자, 결, 본인이 결자라는 걸 스스로 고백한 거 아닙니까?
예.
뭐 처음부터 처음부터 안 묶었으면 됐는데 왜 묶어?
뭐 저질렀다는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이, 이 대,
아이고. 아니 그러니까 뭐 묶은 거는 맞는지.
아니 지금 풀리지 않은 게 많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이분이 누군가 하니까 권징징이라고 그 대구시장 <laughs> 권징징 시장이라고 계시는데 문제는 이분이 그 한번 그 묶어놓 묶어놓은 그 실탄에도 그렇잖아요.
음. 아, 예. 음.
처음에 잘못 묶어서 빨리 풀어야 되잖아요. 빨리 풀어서 다시 그 해체하면 되는데
아니 그 원래 정치라는 것은
잘못 잘못 묶어놓은 걸 계속 또 꽈본 거야. 그러니까 이제 못 이제 못 풀어.
안 묶. 아, 그래.
자, 저는요, 내 불만을 이야기할게요.
예, 예. 음.
저는 사실은 대구시장, 내가 권영진 시장이 출마하는 걸 알았어요.
왜요?
군위군을 편입을 안 시켰잖아요.
아니 출마 출마선을 새로 뭐 언제 뭐 어떻게 해서?
아니 구월 십사일 날 했는데요.
어.
그 전까지는 뭐 긴다 안다 안 한다 그러다가 구월 십사일 날 확실히 다시 삼선
음.
음.
짜장면을 먹고 싶다 이야기 됐어요.
이, 이 이게 이게 아 그래요.
예. 예, 구월 십사일 날 음.
그때 나온 이야기가 결자 해지입니까?
예. 예. 결자 해지의 차원에서 결자 해지 그
아 그래. 그래 뭐 아니 불만이 뭔데 한번 이야기해
아,
뭐를 해,
보세요.
그러니까
어,
<laughs>
군위군이 대구시로 편입이 됐으면은 내가 대구시장을 출마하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제일 제일 힘겨운 상대로 저를 생각했던 거 아닙니까? 군위군 대구 편입이 무산되자마자 바로 출마를 선언해버리잖아요.
꿈보다 해몽이네 이거는.
아 그래 이거 이게 뭐 뭔가 이 아니 아니 오비일학인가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
<laughs> 꿈보다 해몽이 좀 해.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않습니까?
<laughs>
제가 화가 난다는 겁니다.
결자 해지라고 했는데 뭘 묶었는지 예 한번 간추려 보입시다.
뭘, 뭐를 묶었는가 이야기를 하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사실은 지가 묶었다 하는 거를 본인이 또 지난번 삼 주년 그 취임 삼, 취임 삼 주년이 아니고 요번 삼, 두 번째 취임 삼 주년 때는 그런 이야기했어요.
음.
그걸 또 자기 삼 대 업적이라고 했어요.
아, 아,
대구공항 이전, 취수원 이전, 대구 신청사 부지 개발 이렇게 됐는데 대구 통합신공항 군이 편입이 안 돼가지고 지금 물을 건너가고 있죠.
음, 음,
취수원 이전도 지금 구미 시민들 반대가 안 되고 있죠.
음. 신청서.
이게 냄새 안 납니까?
신청사, 신청사 이것도
이게 화천대유 생각이 안 나요?
왜요?
전부 다 개발하고 관련되잖아요.
그렇죠. 뭐 그렇긴 한데
아, 개발업자가 누구냐? 누가
다
그 뭐 제
공사를 하느냐?
개발하고 관계되잖아요.
아니 옛날에 또 그 뭐 또 캠프에 또 부동산 개발업자가 하나 있었잖아 또.
누가 시...
그래가 말썽이 하나 있었잖아 또.
아, 뭐 여러 가지 이제 너무 확대시키지 맙시다.
예, 예.
다만 결자 해지라고 그 단어를 잘못 썼네.
근데 아니, 아니 지가 삼 대 업적이라 해놓고 그걸 또 왜, 어, 그럼 이미,
그러면 내가 그래 내가 업적인데 업적을 완성하고 가겠다. 뭐 좀 미완했는데 완성하겠다.
그렇죠. 어.
이래 들어가야죠.
내가 싼 똥 내가 치운다 이래야면 딱 맞아요.
근데 지금까지 똥, 그 똥을 안 치웠거든.
<laughs> 그게 맞지. 이건 뭘, 뭘 묻고 뭘 내가 싼 똥 내가 치운다
아니 업적, 업, 업적, 업적이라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아니,
이거는 막.
되죠.
근데 똥개도 훈련을 시키면은 지 똥 누는 자리가 똥을 놔요.
예.
오줌도 누고. 근데 이거는 온 대구시 똥 다 사져가 퍼질러 놔놓고는 똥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치웠거든.
자, 그러면은 하나씩 봅시다.
대구시가 지금 똥 받아야.
아, 아, 저 우리 이제 어젠가 보니까 뭐 이제 국토종합, 아니 국토공항 종합계획인가 뭐 그 교통 관련한 공항의 뭐 육, 육 개년 계획 안에 대구 통합신공항을 넣, 넣을 것이다, 넣었다, 뭐, 뭐 이런 이야기가 뭐 헷갈리는 이야기였던데 혹시 그거 한번 분석해 보신 적 있습니까?
아. 예. 예. 난 분석은 안 해봤는데 그, 그 대구 지역 신문들하고 방송에 그 이야기 많이 있거든, 나왔거든요.
어. 음.
그 뭐고 뭐 큰 여객기 하고 지가 기장옷 입고 나와가지고 뭐 이, 뭐 미주노선 유럽노선 띄운다 이런 광고는 많이 나왔거든요.
음. 광고, 예, 광고는 뭐 대구시가 뭐 끝없이 가는.
광고는 많이 나왔는데 그, 그 돈 아마 엄청 썼을 거예요. 몇십억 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예.
자, 그러면은요, 이 장면 흥분을 안 할 수 없는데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팔 년 동안 그러면 이런 것도 없이 지금 뭐, 뭐 미국 가고 유럽
어. 예.
아니 그거 그, 그, 그거 몰랐습니까?
간다고 그랬던 겁니까? 아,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나 얼토당토 안 하느냐면 지금 확정돼 있는 김해공항도 지금 될지 안 될지 아무도 몰라요. 확정돼 있는 김해공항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까? 문제는 그거는 국책사업인데 하나도 진행이 안 되고 있고 갑자기 뭐 가덕도 공항이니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덕도 공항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국가에서 지정한 공항 김해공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치고 우리나라 정책이고 이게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왜 이런 게 왜 이 단어가 나왔느냐. 내년에 지방선거잖아요. 이 공항 계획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무슨 경북도지사 대구시장이 자기 영향에 이게 내 성과라고 이제 또 시장을 하는 거예요.
삼선 짜장면을 요새 뭐 계속 묵고 싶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 신청사 완공 시점인 이천이십오 년 말이나 이천이십육 년 초에 시장 집무실에서 잠시나마 근무하고 싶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됐어요.
그러면은 임기가 어떻게 되죠? 이십
뭐 내년부터 하면 또 사 년이지 뭐. 이십, 이십육 년까지네.
맞아요?
예, 예.
어, 그래.
그런데 제가 그 장남한테 저도 뭐 권영진, 권영진하고 똑같은 서울시민 곽상도가 되면은요, 이거 무조건 북새입니다.
대구, 대구 관,
곽상도는 지금 중랑구 그 뿔따구 나가지고 권영진 때 하고 이 뿔따구 나가지고 시장 나오려고 그러거든요.
아, 달서구, 아, 아, 이, 이,
아니지, 주-, 중랑구잖아.
중랑구.
아, 중랑구, 그래.
곽상도가 나오면은 신청사 이전 계획도 나는, 나는 북새시킬 거라 봅니다.
아니, 그 신청서가 그 두류니까.
그리고 예, 달서구, 달서구 주민들은 사, 그 반대하겠지만은 지금은 북새시킨다 안 가겠지만 시장 딱 되고 나면 바로 북새시킬 겁니다.
달서구, 달서구 가면. 그래.
아마 곽상도가. 음. 사실은 그래서 권영진이 곽상도가 지금 인기가 좀 괜찮다고 나오니까 처음에는 요즘 안 나올라 그러다가 갑자기 지금 다시 나온다 그랬거든요.
음.
저는 두 가지 이유라고 봅니다.
아, 그 뭐, 뭔가 이 한 판 해볼 수 있다 이 이야기인가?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보는데 뭔가 하니까 지도 서울시민이지만 곽상도 서울시민이거든.
어, 예. 음.
서울시민끼리 붙으면 곽상도보다는 내가 낫다.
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레임덕입니다. 일단은 안 나올 때 안 나오더라도 나온다 해야 대구시청 공무원들한테 지금부터 안 나온다 이야기 바로 해버리면은 바로 뒷방 널겁니다.
아. 음. 예.
시, 시장 말 듣는 놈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시청 공무원들. 다른 놈한테 줄 서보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그 뭐 우리 저 또 한 분 뭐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예.
저, 저는 어, 권영진 어, 시장이 삼선에 성공한다고 봅니다. 왜냐?
아이고.
에, 권영진 시장이 시민들로부터도 그렇고 정치권으로부터 많은 공격을 받고 있는데 권영진 같으면 내가 이기겠다 싶어서 나온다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음, 음.
<laughs> 경상북도에서 김재원 씨까지도 출마한다고 뭐 하는 이런 제스처가 있어가지고 막 뭐 한간에 소문이 다 났잖아요.
아.
그리고 홍준표 씨도 니 나오기만 나와보라 하고 벼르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권영진이 니는 내가 이기겠다 싶어서 나오는 사람이 열 명도 넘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다 나오면 권영진 씨가 당선 무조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이제 지금
아, 표 분산.
그러니까 표가 분산돼
음.
아니 지난번 그 칠월
버립니까? 그걸 노리고 권영진 씨가 자신감을 갖는 겁니다.
지난 칠월 초에 그 매일신문 조사에서도 권영진 잘못하고 있다 이십이 퍼센트, 잘못하고 잘, 아, 참 이게 잘하고 있다 이십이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 육십 퍼센트입니다.
음. 아. 예.
또 지역신문인 대구신문의 조사에서도 대구신문 조사는 조금 나아요. 삼십육 퍼센트 대 오십육, 오십이 퍼센트.
아니, 이거 이십이, 육십 이거 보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 아닙니까?
어, 매일신문이 여러 조사는 하고 신문이 보도는 안 했죠.
어. 그래, 그, 난 깜짝 놀랐네. 그 보도할 리가 없는 이야기를 하시네.
그러니까 지금 권영진, 권영진 시장이 잘하고 있다고 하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되는 지지율을 가진 후보가 지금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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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서 권영진 시장이 지금 자신감을 가지는 겁니다. 야, 네가 아무리 있게도 내 잘하고 내 지지층보다는 수가 모자래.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출마하면 되, 되, 당선되죠.
근데 뭐 지지율이 곽상도나 권영진이랑 다 십오 퍼센트 되고 뭐 그렇습니다. 뭐 또,
또 든든하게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꽃다발 전달했잖아요.
아, 화동, 윤석열, 사, 곽상도도 윤석열한테 줄 섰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예?
아니, 뭐, 지금 뭐, 김재원은 아닙니까?
뭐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김재원도 그, 그,
아, 그또 김재원도
예.
그, 그 정책이죠.
윤석열한테 줄 섰네.
예, 예, 예.
어.
다 윤석열한테 줄 섰네. 그러면 누가 더 가까운가?
그러면,
그게 다 달렸네, 이제.
대구 사람 한 사람 출마하세요. 전부 다 서울 사람들이 지금 전부 다 제 가족들 다 서울 있고 서울에서 평생 살고 있는 사람들 대구 나와가지고 지금 혈투 벌이고.
근데 그런 그 신문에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 누구 친구도 아주 그 저는 그놈이 아주 그 기자가 포인트 보는 포인트가 있다 생각하는데 그 민주당의 추미애, 국민의힘 유승민 둘이는 왜 나왔을까 대선에?
그런 얘기했어요. 안 될 줄 알면서.
음, 음.
음, 음.
안 될 줄 알면서 왜 나왔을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뭐 이런 얘기인데, 예, 왜 그랬을까 생각해요.
아니, 예, 예, 예. 그 얘기예요.
대구시장?
아니, 유승민하고 그 제가 봤을 때는 추미애는 확실히 서울시장이에요.
음.
음,
그 유승민은 아직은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유승민도 뭐 전혀 안 나올 가능성, 가능성이 저는 본인이 안 나서더라도, 안 나서더라도 저는 대리인이라도 내세울 거다.
음.
음, 아, 그거는 맞죠. 음.
저는 그래서 봤을 때 윤석열한테 줄 백날 서봐야 어차피 또 윤석열은 자기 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윤석열을 끌어안아야 돼요. 예?
자, 저는 그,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윤석열한테 줄 선다고 해서 결코 시장이 될 수 없다.
음, 그렇긴 한데, 만일에 이 대선이 지난 이후에 삼월 구일하고 유월 뭐, 유월 며칠인가 뭐, 예, 지방선거인데, 이재명이 되면 홍의락은 어떻게 됩니까?
예. 홍의락 출마하겠죠.
음.
아니 뭐 어차피 그 출마할 겁니다. 뭐.
출마를 무조건 저도 어, 백 퍼센트 출마합니다.
음, 아까 뭐 이제 유승민 출, 예, 유승민, 아니 뭐 출마하겠다고 이미 뭐 공언한 거
음.
아니 내가 우리 방송에서 한번 나오라 했거든.
아닙니까? 음.
그 이재명을 옹호 좀 해보라고.
음.
그래 나오라 했대. 아직은 때가 아니다 하면서 안 나오라 하대.
김부겸은 일단 김부겸은 뭐 국무총리까지 한 사람이 시장 나올 일은 없고.
아니 뭐 짐 사가지고 올라갔다는 소리도 있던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저 양평가가 집 샀다며.
아, 그,
저 대구, 대구 아파트 팔아가지고.
어쨌든 어쨌든 민주당에서는 홍의락 씨가 뭐 거의 뭐 그 무조건 출마할 겁니다. 또 그렇다고 더불어민주당에서 후보를 안 낼 수도 없잖아요.
음.
아니 나오려면 많지.
맞는데 그래도 그 근접할 수 있는. 예, 대구시에서도 아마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한, 한 이십 퍼센트는 갈걸요?
아니 이십오 퍼센트는 뭐 기본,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니, 아니
예, 그렇지
가니까요.
지난번 그 대, 대구 일보 조사에서 어, 홍의락 씨가 구 점 구 퍼센트 나왔어요.
않습니까? 음. 음.
그 홍반장이 싫어하는 김재원이 십 점 오 퍼센트 나왔고 그 삼, 사 대결.
아니, 왜 이러십니까? 아니, 왜 제가 싫어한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아니 김재원 나오면 홍반장 출마 한번 해보죠. 막 대구시장에 막.
그러니까 편입을 시켜줘야 되는데, 대, 군위군을 왜 편입을 하니?
아니 그 뭐 주, 주소 주, 주소 이전이라는 것도 있잖아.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권영진 시장한테 유감이에요.
주소 이전.
왜 편입을 안 시켜?
아니 네 권영진은 저 곽상도 나오면 지금 무조건 나온다 하거든. 그렇게 그 홍반장님도 저 누구야 김재원 나오면 무조건 나도 무조건 나온다 이런 소리를 한번 했어.
특별한 뭐 이 이슈가 있는 줄 알았는데 뭐 결자 해지.
아니, 권영진 시장이 삼선 도전한다는 자체가 큰 이슈죠. 우리 대구 시민들이 야, 나온다고 생각했겠습니까? 지난번 저 뭐 백신 그가 그게 최악의 수였고 백신을 생각해 보면은 아, 나올 수 없다고 보통 사람은 나올 수 없거든요.
아니 오늘 찍은 거는 뭐냐면은 결자 해지해야 되는데 뭘 결자를 했는지, 뭘 소위 말하는 저질러 놨는지를 한번 짚어보고 그걸 해결할, 어, 음,
아니 음. 아니 지금까지 묻고 묻고 똥 싸질렀는 거는 이미 한 개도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게 증명됐거든. 그러니까 오죽했으면은 문희갑 전 대구시장이 투표 똑바로 해라.
음,
어?
극할 정도입니까?
저는 이 장면에서 하나 촉구하겠습니다.
아무나 찍지 마라. 어?
대구 시민 네. 여러분, 경상북도 도민이 에, 꼭 권유를 합니다. 대구시장은 대구 시민 중에 한 사람이 출마하세요. 제발. 그리고 대구 시마, 시민 중에 한 사람을 대구시장으로 어, 으뜩 세워서 그렇게 해서 갑시다. 그런데 늘 보면은 대구 시, 시민은 놔두고 꼭 서울 손님을 맞아가지고 시장으로 안차가 되니 안 되니 그래 싸우시더라고. 아, 답답합니다.
예, 뭐, 어, 정치라는 것은 이제 변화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 근데 대구시가 어, 결자 해지를 목표로 하는 뭐 이런 정치, 예, 뭐 이런 부분을 과연 바라고 있을까요? 뭐 이 부분에 대한 의문을 가지면서 오늘 어, 뭐 추석 민심이기도 했습니다. 아, 대구시를 누가 맡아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나는 막 오늘 방송 실패입니다.
아, 그래요?
난 기, 홍반장 아니 홍, 홍반 홍반장 좀 꼬드기 가지고 김재원 나오면 출마하라 했대.
아, 간지남 출마를 하, 하라고 권유를 적극적으로 안 했네.
그것도 출마 못 시켰지.
아, 아.
조변도 출마 못 시켰지. 난 오늘 방송 실패.
아니, 본인이 출마하세요. 간지남 출마하세요. 제가, 제가 뛰겠습니다.
나는 돈이 없어요. 예.
아마 이 뭐 삼선이 점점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뭐 이런 논의들이 계속 진행되는 걸 보니까.
저도 삼선에 한 표 던집니다.
자, 예, 어, 어, 뭐 앞으로,
뭐 삼선 당선을 한 표 던지는 거 아니죠?
삼선 당선에 한 표 던진다고요.
누구야? 권영진 삼선을 무슨 그런
예.
자,
아니, 지금 지지율 이십 퍼센트만 해도 당선되고도 남잖아요.
무슨 그런 독 보이스를 지금 함부로 지금 이, 예?
아, 이 참. 자, 예, 뭐 논란이 많은데, 어, 뭐 그러나 대구, 대구 경북 시민으로서는 어, 이 부분을 정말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난 지금 대구 시민 빨리 빨리 주소 이전해야 된대 그러면.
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